꽃등.
오늘은 윗부분이 약간 넓어지며 마치 큰 꽃잎 모양의 마크라메 가방을 만들어 볼게요. 실은 일반 로프실이며 120압 한 타래 반 정도 사용했습니다. 240cm의 실을 아무 매듭 없이 반으로 접어 28줄 준비합니다. 윗부분을 살짝 고정시키고 평매듭을 합니다. 오늘은 가방을 만드는 과정이 많아 최대한 쉽게 하기 위해 가방 바디를 평매듭 하나로 통일했습니다. 평매듭 3줄이 끝났다면 반대쪽으로 다시 3줄, 총 6줄의 평매듭을 하는데 지금 하는 부분은 가방의 바닥이 될 부분입니다. 가방 바닥과 몸통 부분을 구분하기 위해 실 한 줄을 추가하여 수평 매듭을 합니다. 추가하는 실은 나중에 옆면을 연결해주는 실이므로 넉넉하게 준비해주세요. 헷갈릴 수 있으니 추가한 실을 옆에 따로 구분해 둡니다. 이제 수평 매듭으로 가방의 몸통 부분을 만들어줍니다.
다시 실을 한 줄 추가해 수평 매듭을 하며 정 가운데 부분에 가방 손잡이를 달아줄 건데요. 추가하는 실은 가방 둘레를 빙 두를 거라 감안하시고 실을 넉넉히 준비해 주세요. 저는 매듭 3개가 들어가는 사이즈의 손잡이인데 손잡이 종류나 크기에 따라 차이가 있겠네요. 이제 옆면을 완성할 건데요. 옆면을 연결해 줄 실은 따로 구분해 놓고 180cm의 실을 반으로 접어 8개의 머리 매듭을 일정한 간격으로 매줍니다. 평매듭으로 몸통 부분을 완성합니다.
앞서 완성한 앞부분과 길이 꼭 맞춰주세요. 이제 따로 구분해 놨던 실로 옆면을 연결해 줍니다. 실들을 잘 정리해 바느질 해줍니다. 이때 하는 바느질은 듬성듬성 묶어준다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가방 DIY 할 때 많이 사용하시는 가방 심지인데요. 한쪽 면에 접착제가 있어 물을 뿌리고 다림질을 하면 원하는 면에 착 달라붙습니다. 가방에 힘도 생기고 남은 실들도 정리해 줄 겸 사용했습니다. 가방 심지라고 검색하시면 저렴한 가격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평평한 가방이 아니다 보니 저렇게 물어버리네요. 가방 속 파우치를 달아 마무리하겠습니다. 가방 스트랩은 200cm, 50cm, 200cm 순으로 가장 짧은 실이 가운데 옵니다. 그리고 가운데 4줄이 길이가 같아지게 양쪽 사이드의 실을 조절해주세요. 평돌기 매듭을 합니다. 스트랩을 양쪽으로 달아 가운데 만나는 부분은 로프 매듭으로 마무리해줍니다. 사이즈가 정확히 맞진 않지만 집에 갖고 있던 파우치를 가방 속에 달아줬습니다. 가방 윗부분 마무리를 한 수평 매듭은 신경 써서 타이트하게 조절해주지 않으면 약간씩 넓어지는 특성이 있는데 그래서 자연스럽게 윗부분이 넓어졌어요. 가방에 자연스러운 물결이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여러분, 빠빠이. 다음에 또 봐.